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섬 울릉도에 대해 얘기해볼까 해요. 파란 물감을 풀어놓은 듯한 깨끗한 바다와 신선하고 맛있는 해산물이 넘쳐나는 데다가 낚시, 스노클링, 투명 카누 등 다양한 레저 활동을 즐길 수 있는 그야말로 보물섬 같은 울릉도. 그런데 이렇게나 좋은 울릉도에 요즘 한 가지 문제가 있다고 해요. 무슨 일일까요? 그것은 바로 울릉군 공무직 노조의 파업이 장기화되고 있다는 것인데요. 이 공무직 노동자분들은 보건의료원, 상수도, 도로보수 등 공공인프라 운영과 관광서비스 제공의 상당 부분을 담당하시는 아주 중요한 분들이랍니다. 그래서 울릉군청 공무직 노동분회가 부서별 부분 파업에 돌입하면 울릉군의 행정 및 공공서비스의 원활한 운영의 차질은 물론 주민과 울릉도를 찾는 관광객이 상당한 불편을 겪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럼 이 공무직 노동자분들은 어떤 이유에서 파업을 하시는 걸까요? 그건 바로 식대 등의 고정수당 12만 5천 원의 신설과 체불임금 때문이랍니다. 아니, 이렇게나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께 식대도 안 드리고 거기에다가 체불임금이라니 정말 말이 안 되는 상황이네요. 이렇게나 화가 나는 상황에서도 공무직 노동자분들은 울릉도 도동항 해변공원에서 시민들과 함께하는 희망 콘서트를 개최하여 함께 희망을 노래했답니다. 정말 멋지지 않나요? 울릉군은 하루빨리 공무직 노동자분들의 고충을 받아들여 문제를 해결하도록 적극적으로 나서야 해요. 하여 아름다운 울릉도에 걸맞는 노동환경을 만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울릉군 공무직 노동자분들 힘내서 투쟁하여 꼭 이기시길 바랍니다. 공무직 노동자분들 모두 모두 화이팅!